오늘 공부는 해탈의 시절 7로 들어가겠습니다. 말은 말일 뿐 딴 것이 없으니 해탈이요. 침묵은 침묵일 뿐 딴 것이 없으니 해탈이요. 이치는 이치일 뿐 딴 것이 없으니 해탈이요. 분별은 분별일 뿐 딴 것이 없으니 해탈이요. 간택은 간택일 뿐 딴 것이 없으니 해탈이요. 인식은 인식일 뿐 딴 것이 없으니 해탈이요. 지식은 지식일 뿐 딴 것이 없으니 해탈이요. 지각은 지각일 뿐 딴 것이 없으니 해탈입니다. 아십니까? 애착은 애착일 뿐 딴 것이 없으니 해탈이요. 집착은 집착일 뿐 딴 것이 없으니 해탈입니다. 누리십니까? 바람이 부니 해탈이요. 강물이 흐르니 해탈입니다. 하. 신심명에 보면은 지극한 도는 어렵지 않다. 다만 간택을 꺼릴 뿐이다. 저 간택만 하지 않으면은 바로 도와 계합이 된다. 이런 또 법어가 법구절이 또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들의 공부는 간택은 간택일 뿐 설사 간택을 한다. 분별한다. 또 말한다. 침묵한다.
또 어떤 이치든 이치는 이치, 분별은 분별로, 간택은 간택으로, 인식은 인식으로, 지식은 지식으로, 지각은 지각으로 딴 것이 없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이대로 저대로 그대로 흥대로 저절로 스스로 나다 다 나로 일상사 평상심이 즉희노애락 생로병사 육도윤회 무명업식 번뇌망상 시비분별 모든 것이 다 놔둔 대로 놔둔 대로 뿐 딴 것이 아니고 서면 서는 대로 뿐 딴 것이 아니고 응하면 응한 대로 뿐 딴 것이 아니고 누리면 누리는 뿐 딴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 보는 대로 보지 않는 대로 듣는 대로 듣지 않는 대로 또 숨쉬는 대로 숨쉬지 않는 대로 또 맛보는 또 냄새 맡는 대로 냄새 맡지 않는 대로 맛보는 대로 맛보지 않는 대로 또 느끼는 대로 느끼지 않는 대로 침묵하면 침묵하는 대로 인식하면 인식하는 대로 지각하면 지각하는 대로 아니면 지각하지 않으면 아닌 대로 인식하지 않으면 아닌 대로 다 해탈의 수밖에 없고 다 학혈되고 견성성불 본불 본나 본낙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람이 부니 해탈이요 강물이 흐르니 해탈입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일상사, 여러분의 현 상황에서 펼쳐지는 마음으로, 생각으로, 감정으로, 감각으로 또는 감격, 감동으로나 감성적으로나 또 지식적으로나 알이나 또는 작용이나 행하는 모든 것들이 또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않는 대로 하면 하는 대로 어떤 내용이든 어떤 것이든 그 무엇이든 다 해탈이라는 거 공부로서 돌릴 줄 알았을 때 여러분이 일상사가 상대적으로나 또 사람과 사람의 만남, 사람과 사람들에게 오고 가는 여러 가지 인연 가부들, 인연들, 가부들, 그 어떤 것에도 거기에 물들임 없이 때묻음 없이 막힘 없이 걸림 없이 그대로가 다 해탈 극락 성불 본불이 그 무한한 광명감로보배 보주 예주 용주 흥주 길상 길경의 바로 본래 진여 실상의 삼매 해탈 무의 열반의 무의 상생의 무의 공중의 무의 중도의 무의 영생의 대안락을 자유를 평화를 평등을 그리고 자락을 항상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 미음도 고음도 사랑도 원망도 탓도 다 그대로 해탈 성불임을 해탈 극락임을 항상 자수용 누릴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하. 오늘 불조 보록은 536쪽에 순백의 달이라는 제목으로 공부하겠습니다. 백운 선사께서 법좌에 앉아 이르시기를 고요한 흰구름 허공에 일어났다가 사라지고 잔잔히 흐르는 물은 큰 바다 복판으로 흘러든다. 물은 굳거나 곧은 곳을 만나도 언짢다고 불평하거나 좋아하지 아니하고 구름은 스스로 뭉쳤다가 스스로 풀어져 친하다거나 서먹하지 않는다. 모든 것은 본래 고요해. 나는 푸르다 누르다.
고 말하지 않는 채 사람들이 제각기 분주하게 이것이 좋고 저것은 나쁘다는 분별심을 낸다. 경계에 부딪혀도 구름이나 물처럼 무심하듯이 세상에 살면서 마음이 자유로이 무심하면 서로 불편하지 않으리. 만일 사람 마음을 써서 억지로 이름 지어 명명하지 않으면 좋고 나쁘다는 망상분별이 어디서 일어나는가? 어리석은 사람은 경계만 버리고 마음은 버리지 못하며 지혜로운 사람은 마음을 버리고 경계를 버리지 못하니. 어리석은 사람은 경계를 따로 갖고 마음은 버리지 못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마음을 여기에서 잠깐 착오가 있는 것 같습니다. 즉 어리석은 사람은 경계를 따르고 마음을 잊어버리고, 지혜로운 사람은 마음을 따르나 경계를 버리지 못하니, 마음을 버리면 경계는 저절로 고요해지고 경계가 고요해지면 마음은 저절로 동로하지 않나니, 이것이 바로 무심으로 유심을 열고 유심을 무심으로 열어서 무심 유심을 자심으로 본심으로 청정한 나로 물들임 없이 누린다네 하셨다. 지금 여러분은 어떠하신고? 이 영웅이 대답하기를 온 법계 온 맘 온 나로 꽃비로 내리구나. 송월나기를 스스로 나 딴 나 없으니 해탈 극락이요. 스스로 마음 딴 마음 없으니 해탈 극락이요. 스스로 생각 딴 생각 없으니 해탈 극락이요. 스스로 감정 딴 감정 없으니 해탈 극락이요. 스스로 경계 딴 경계 없으니 해탈 극락이구나. 하.
우리가 이제 고려 때에 우리들이 부처님에게서부터 전해 내려오는 청법안장 열반묘심 안심일맥의 법을 부처님으로부터 가섭존자 아난존자로 해서 또 달마 조사로 인해서 중국으로 또 서교 천공성사를 해서 우리나라에 지내실 때 바로 백운 선사 또 태고보호선사 두 분에게 전해 내려오셨습니다. 백운 선사는 청주에 있는 흥복사입니까? 우리나라 직지인심 견성성불 직지인심이란 최초의 새 문자입니까? 인쇄 세계 최초로 새 인쇄 문자로 직지라는 책을 만드신 분입니다. 이분께서 법좌에 앉아 법문하신 것을 여러분들이 오늘 함께 또 듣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일러드리겠습니다. 백운 선사께서 법좌에 앉아 이르시기를 고요한 흰구름 허공에 일어났다가 사라지고 잔잔히 흐르는 물은 큰 바다 복판으로 흘러든다. 물은 굳거나 곧은 것을 만나도 언짢다고 불평하거나 좋아하지 아니하고 구름은 스스로 뭉쳤다가 스스로 풀어져 친하다거나 서먹하지 않는다. 모든 것은 본래 고유해 나는 푸르다 누르다고 말하지 않는데 사람들이 제각기 분주하게 이것이 좋고 저것은 나쁘다는 분별심을 낸다. 경계에 부딪혀도 구름이나 물처럼 무심하듯이 세상에 살면서 마음이 자유로이 무심하면 서로 불편하지 않으니 만일 사람 마음을 써서 억지로 이름 지어 명명하지 않으면 좋고 나쁘다는 망상분별이 어디서 일어나는가? 어리석은 사람은 경계를 따르고 마음을 잊어버리고 지혜로운 사람은 마음을 가지되 경계는 버리지 못하니 마음을 버리면 경계는 저절로 고요해지고 경계가 고요해지면 마음은 저절로 동요하지 않나니 이것이 바로 무심으로 유심을 열고 유심을 무심으로 열어서 무심 유심을 자심으로 본심으로 청정한 나로 물들임 없이 누린다네 하셨다. 지금 여러분은 어떠하신고? 이용이 대답하기를 온 법계 온 마음 온 나로 꽃비로 내리오나 송을하기를 스스로 나 딴 나 없으니 해탈 극락이요 스스로 마음 딴 마음 없으니 해탈 극락이요 스스로 생각 딴 생각 없으니 해탈 극락이요 스스로 감정 딴 감정 없으니 해탈 극락이요 스스로 경계 딴 경계 없으니 해탈 극락이구나. 하.